잘 들어봐요. 저는 여러분들의 얼굴이 어렴풋이는 보여요. 진짜로 어렴풋이는 보이는데 왜 직접적으로 한 번 한 번 우는 얼굴이 안 보이냐?
안 봤으니까요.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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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저 우리 친구들의 인이어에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에 집중하고.
좀 봐요.
인이어에 우리 목소리 안 나오는 거 아는데요?
아니요, 지금 되게 나,
다
나와요?
작게 나와요.
죽여놨잖아요.
아, 그래요?
작게 나와요.
아니, 기광이 지금 이 표정은 정말 당황한 거예요.
아, 예.
알았어요. 믿어줄게요.
오케이.
아니요, 나, 나.
그러면은 앞으로 더 많이 보겠다 약속하면서 끝내시죠.
앞으로 어렴풋이 보지 말고 선명하게
더 많이 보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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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명하게 보면서 노래도 잘하겠다.
보겠다 약속하시고. 네.
네.
아, 아, 오케이.
약속하세요.
약, 약속.
네.
오케이.
좋아요. 아, 정말 이 OUTRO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어, 다 같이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밤잠 설쳐가면서 좀 열심히 연습을 하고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을 학수고대 하셨겠지만 저희도 어마어마하게 오늘을 기다렸다는 거 여러분들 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자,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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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네.
우리 마지막 날에 싸우면 안 돼요.
네, 괜찮죠? 네. 음, 괜찮으셨으면 좋겠고,
싸우지 마요.
자, 일단은, 그렇죠.
네. 네.
아름답다와 또 비가 오는 날에는,
예.
네.
네, 그 전, 그 전에
아, 그렇네요. 그 얘기하다가
예.
네.
듀엣 무대가 있었죠.
듀엣!
아, 듀엣 무대가 있었습니다. 아, 뭐, 야, 장안의 화제죠.
아, 제발 날 내버려 둬!
야.
아까 무대 끝나고 내려와서 이 밑에서 허리 숙이고 기광 씨를 마주쳤거든요.
네.
기광 씨가 딱 한마디 했어요. 노래는 내버려둔데 관객들을 내버려두질 않았다.
아!
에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대답했죠. 그러게 하고 들어왔어요.
내가 노래할 때 여러분들 표정을 봤거든요?
<laughs>
절대 우리를 내버려둘 표정이 아니었어요.
어,
꽉 잡고 놓지 않을 표정이었어요.
맞아요.
저희도 뭐 미담 얘기 하나 하시죠. <laughs> 양손잡이도.
양손잡이도
어저, 어저께 한 미담 말고 다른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
네네. 과연 양손잡이 에피소드 이.
아니, 어제, 어제였어요.
네, 어제
네. 그때는 바야흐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이십사 일.
네.
어제죠?
네. 한 오후 다섯 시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어, 공연 한 시간 전이었네요.
무대 올라가기 직전이었는데,
한 시간 전.
네네네.
우리 동훈 군이 형, 저는 리허설 때 목소, 아, 이거 재미담이네요?
맞아요.
아, 아니 뭐.
저는 리허설 때 목소리가 너무 잘 나오면 본 공연 때 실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리허설보다 더 목 컨디션이 좋을 거다 라고 얘기를 해줬죠.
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재미담이네요.
그래서 동훈 군이 이렇게 얘기했죠. 형은 어떻게 말을 이렇게 예쁘게 해요?
네, 맞아요. 그랬어요. 사람 되게 기분 좋아지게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말이 예쁜 게 아니란다.
네.
너가 예쁘게 듣는 거란다.
대기실에서 두 분이서 있는 거 보면 너무 재밌어요.
네. 그래요?
아까 제가 들은 얘기 중에 동훈 씨가 오늘 노래 왕국을 만들어서 거기서 노래 왕자를 시켜주겠다고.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바뀌었어요. 제가, 제가 노래 왕이고요.
네, 노래 왕, 노래 왕자,
동훈군이 노래 왕자. 그래서 노래 왕국을 만들어보자. 그래서 준형 씨 뭐 할래요? 그래서 랩 제너럴.
아, 랩 장군, 랩 사령관,
랩 장군. 그래서 기광군은 뭐 할까요?
전 댄스킹이에요.
댄스킹.
아, 감사합니다.
댄스킹.
아.
좋아요, 좋아요. 댄스킹 좋네요. 네. 자, 이제 뭐, 꽤 많이 진행이 됐는데 별명이 댄스킹. 아, 오케이.
예.
좋아요. <laughs> 자, 넘어갈게요.
네.
아까 그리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또 문 자르듯이 넘어가는 거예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네.
그리고 인터뷰 영상도 재밌었잖아요. 저희 첫인상에 대한 이야기 조금 해볼까 봐요. 해볼까요? 제 얘기 들려요? 네.
저는 어제는 동훈 씨 얘기를 했었는데 뭐 기광 씨 얘기도 거기 얘기를 했고 요섭 씨를 처음 만나 우리 연습실에서 만났잖아요, 그죠?
네네. 이, 네, 그쵸. 영상에서 했죠.
맞아요, 맞아요.
네. 연습실에서 두준 씨가 제가 가져간 음악을 틀어줬고 요섭 씨는 낯을 가렸죠.
맞아요. 엄청 가렸죠.
근데 그때 저도 가렸단 말이에요.
싹 가렸어요.
그래서 아 제가 얘기했었던 적 있나요? 저 처음에 그래서 얘기했었죠. 제가
뭐가요? <laughs> 죄송해요.
좀, 좀 얘가 나를 싫어하나?
네. 나를 싫어하나? 아, 그런 오해를 했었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서로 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렇죠, 그렇죠. 서로 어, 내가 불편한가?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두준군이 솔루션을 줬죠.
네.
하나, 둘, 셋 하면 말을 놓자. 그래서 하나, 둘, 셋, 야!
네.
하면서 아, 야, 그래! 야! 이러고 더욱더 서먹해졌다는.
그리고 다음날 만나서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고개와, 고개와 손을 같이 인사하는 거예요?
그렇게. 네.
그러니까 순간 오류가 걸린 거예요. 말을 놓기로 했었는데 이- 바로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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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그쵸, 그쵸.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있어요.
뭔지 알죠? 네.
네.
동훈 군은요?
뭐가요?
뭐가요?
아니 동헌 씨, 아니 동헌 씨, 아 근데
저, 저,
예.
요새 뭐가요? 이거 너무 많이 하는데 상처받아요 진짜로.
아, 그래요? 아, 진짜로요?
저, 저, 집, 집중 좀 해주세요.
예.
네? 저희, 저, 저희 대화에 집중 좀 해달라고.
아, 아 진짜 뭐가요? 아, 들었어요.
우리 첫인상이요.
예.
첫인상이 영상에 나온 거 말고 또 다른 할 얘기가 있나 싶어서요.
예.
저희들의, 우리 멤버들의. 지금 없는 뭐 두준이 얘기도 좋고요.
아, 뭐, 저, 저 영상 촬영할 때 이제 안 나간 얘기가 있다면, 그때 원래 이제 준영이 형은 원래 좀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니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슥슥 인사하고 지나가고, 또 기광 형이랑 요섭이 형이랑은 또 워낙 어릴 때부터 봤었으니까 또 이제
네.
그랬죠.
다시 이제 만나는 건데, 그때 이제 두준이 형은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 두, 요섭이 형이랑 기광 형한테 저랑 아, 이제 아니까 막 되게 서글서글하게 야 인사 좀 시켜줘 막 이러면서 되게 그래서 되게 어색했는데 편했던 기억이 나요.
맞아요, 맞아요.
예.
두준군이 참 멤버들을 잘 챙겼었죠.
음, 두준이가 진짜 붙임성이 진짜 좋았어요.
음. 진짜 좋아요. 사람 좋죠.
맞아요.
좋은 사람이에요. 사람 좋아요.
사람이 좋다.
두준이가
저, 아, 맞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두, 오늘 그 밖에 두준이 형 그 등신대 서 있던 거 봤어요? 네! 그게 이제 지금 저희 회사에 있다가 오늘 그냥 뭐 이렇게 가져왔어요. 마콘이니까. 이게 원래는 이제 팬분들이랑 뭐 사진, 포토존에 이렇게 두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의미로. 네, 포토 이제 존이 있어요. 저희 네 명 사진이 있는 그 옆에 이제 두준이 형 등신대를 놨는데, 사실은 원래는 그냥 가져온 거였어요.
네.
뭔가 파이팅 할 때 같이 서 있자 해가지고. 근데 저 방금 듀엣하고 잠깐 화장실 가 있는데 그 바람에 날려서 대기실에 있는 두준이 형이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벌써 잘 시간이 됐나. 아직 아홉 시가 아닌데 왜 누워있지?
아니, 그쵸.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다...
아, 찬데, 찬데서 자면 입 돌아가요. 좀 세워주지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세워주고 왔어요.
아, 잘했다.
잘했어요.
아, 착하다.
미안하다고. 예.
아니 근데 두준군이랑 가끔 통화를 해요. 시간이 될 때 어떻게든 좀 연락을 자주 하려고 두준군, 두준군이 좀 연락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정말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저조차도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너무 잘 자라고 있고, 머리가요.
네. 아, 머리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 그리고 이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군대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영상 통화라고
머리, 머리가 너무 잘 자라요. 네.
예,
하나요?
그죠, 그죠.
예.
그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 저희끼리 이제 자주 통화를 하는데 그 뭐랄까요, 필살기가 생겼어요.
있죠, 있죠. 뭐죠?
영상 통화 필살기.
<laughs> 맞아요. 이게, 이걸, 이걸 전화기로 써주세요.
전화기, 어, 전화기를요 어떻게 하면, 이게 전화기예요. 전화기 수식이면 이렇게 해서 <laughs> 이, 이 자세로 통화를 하는데, 아, 이걸, 이게 편한가 봐요.
아, 맞아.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근데 약간 과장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진짜로, 진짜 이렇게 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저랑 통화할 때 안 그랬는데요?
아, 진짜 이렇게.
이게 이렇게, 네.
아니, 보통, 보통 이렇게 하죠. 보통 이렇게 하는데 이제 네.
이렇게 봤다가 이제 팔이 아프니까 이걸 돌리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되게 편하게.
아무튼 두준군도 너무 잘 지내고 있다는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었고, 아마
네. 네, 그렇죠.
네, 잠도 잘 잤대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 이야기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다음 무대에 이어갈 텐데요. 다음 무대는 저희 서로의 첫인상과도 같은 그런 곡입니다.
네, 아 정말 동훈 군 처음에
아, 근데 자, 잠시만요. 제가 어제부터 이 멘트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노래가 도대체 왜 우리의 첫인상 같은 거죠?
왜요? 예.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충격을 받은 거죠.
네?
충격을 받은 거예요.
네.
아, 그거는 알죠.
아, 제가 기광 씨를 딱 보고 엘리베이터 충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노래를 들으면서
아, 그건 알죠. 그건 어...
아, 이 친구 왜 이렇게 머리가 길지? 여잔가 처음.
아, 맞아요. 그때, 그때 여기까지 길었었죠.
네.
어, 뭐, 소시적에 조금, 조금 인기 있었던 에이제이라는 가수가 그렇게, 뭐, 그랬던 게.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그때 나중에 친해지면 한번 따주려고 했었는데 잘라버려가지고.
아, <laughs> 아, 미안합니다.
자, 그럼 기광 씨의 첫인상 같은 무대 이어가보도록 할게요.
어, 예. 가시, 가시죠.